롤스로이스 자동차 회사 엔지니어가 자체 개발한 차세대 수소 항공기 엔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영국의 롤스로이스를 고급 자동차 제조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롤스로이스는 자동차와 더불어 항공기 엔진 개발 및 생산 전문 기업입니다. 미국 보잉사와 경쟁하고 있는 유럽 에어버스의 모든 항공기 엔진은 놀랍게도 롤스로이스가 제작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수소 자동차 상용화에 이어서 수소 엔진 항공기도 조만간 정식 운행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수소 항공기 운항에 야심차게 도전하고 있는 항공사가 바로 유럽의 에어버스입니다. 에어버스는 제로이라는 수소 엔진 항공기를 선보였습니다. 앞으로 약 십 년 후인 이천삼십오 년에 정식 운항을 목표로 각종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게 이백삼십 톤에서 삼백 톤 사이의 중형 여객기와 같은 일반적인 상업용 항공기가 이륙에 필요한 최소 속도는 시속 이백오십에서 삼백 킬로미터입니다. 에어버스 항공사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최소 이륙 속도 기준을 초과하는 가장 까다로운 기술인 일 점 이 메가와트의 출력을 달성함으로써 마침내 세계 항공 엔진 개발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에어버스가 우선적으로 상용화 예정인 모델은 제트 엔진이 아닌 고속의 전기 프로펠러로 비행하는 항공기 운항 시스템입니다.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차세대 항공기 엔진이 고속 출력 모터를 회전시켜면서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방식의 여객기입니다. 수소 엔진으로 운행하는 항공기는 하늘을 날면서 오로지 물만을 배출시키므로 대기오염이 전무합니다. 에어버스는 마치 주유소처럼 비행기에 수소를 공급할 수 있는 완전한 공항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의 델타 항공과 이지젯 그리고 에어 뉴질랜드 등 다수의 항공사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공군 전투용 비행기 국산화와 우주인공위성 발사체 국산화에 성공한 한국입니다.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 항공기술로 인해 가까운 미래에는 인천국제공항을 비롯한 국내 공항에서도 국내 기술로 만든 수소 항공기가 이륙하는 순간을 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